안녕하십니까. 오늘 진행을 맡은 김민경과
상주와 상주시 규모가 40여
회상나루 관광지는 옛 선비들의 치외의 공간이었던 도남 서원과 우리 낙동강 옛길에 있었던 주막 객주촌 또 낙동강 문학관을 조성을 해서 과거에 활발했던 이 나루터를 복원하고자 우리 시에서 개발한 그런 관광지입니다. 이번 투자로 우리 상주시가 또 하나의 힐링을 겸한 휴식과 또 즐길 수 있는 문화휴양지로 더욱 성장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희 한라개발 한라공영은 대구 경북을 거점으로 주택사업개발 건설 시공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상주 시민들의 주거의 질을 또 향상시켜드리고 또 경전선 한라리조트를 통해서 또 상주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여드리는데 또 일조를 다하고자 합니다. 더하여 또 상주 지역의 또 발전에도 기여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무술년 새해 회상 나루터 관광지에다가 오늘 관광호텔 MOU 체결을 하게 돼서 진심으로 정말 기쁘고 고맙습니다. 한라개발이 향후 2년에 걸쳐서 지상 4층, 지하 1층 150억을 투자해서 객실 86개를 만드는 관광 리조트형 호텔을 오늘 MOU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해 내년에서 2000년 연초에 개관을 앞두고 있어서 그야말로 우리가 낙동강 권역에 우리가 그동안에 많은 인프라를 구축을 했는데 숙박시설이 없어서 고민을 했는데 온 새해에 정말 말끔하게 해결이 되어서 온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을 하면서 아무로 앞으로 좋은 일만 계속 있을 것 같습니다.